속까지 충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요새 저도 지금 되게 음, 피부가 요새 좀 많이 건조한데 어, 약간 좀 저도 속건이 좀 있어요. 속건이. 근데 겉에는 어, 이렇게 조금 막 여, 이지가지 발라서 촉촉해 보이기는 하지만 음, 금방 이렇게 말라버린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굉장히 속이 건조하다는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아, 이게 겉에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피부 속까지 진짜로 수분을 좀 충전을 해줬으면 좋겠다. 네, 요런 마음으로 오늘 제가 저희 크림이랑 그 다음에 저희 대표, 대표 선수죠. 알로에 수딩겔 조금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제가 음, 사실 저희가 수딩젤이 사계절 다 잘 팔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사실은 여름에 조금 더 잘 나가는 친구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가 쿨링 효과가 좀 있어서 많이 시원하게 느끼시는데 뭐 겨울에 한다고 해서 어서오세요. 겨울에 했다고 해서 뭐 춥고 이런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천연 보습제이기 때문에 뭐 계절에 관계없이 뭐 춥고 안 춥고를 떠나서 어, 피부 보습제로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저희 수분 폭탄, 수분 탱크 크림이랑 그다음 발효효소 크림 요거 조금 소개해 드릴 거예요. 네, 제가 오늘은 원래 두 시에 예약을 했는데 조금 한 오 분 일찍 열고 어, 오늘은 제가 조금 짤방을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한 번씩 굵직굵직하게 어, 설명을 좀 해드리고 갈게요. 네. 어, 우리 요거 천오십팔 우리 고객님들 많이 아시죠? 요거, 요건데, 어, 라방가가 뭐 그렇게 뭐 그냥 사셨을 때 뭐 일, 이백 원 차이기는 하지만 어, 라방에서 사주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스토어에 항상 제품 올려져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 좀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가을 겨울에 했다고 해서 막 춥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가 뭐 이렇게 제가 지금 여기 약간 춥거든요. 약간 싸늘한데 발랐을 때 막 그렇게 어우 막 추워서 아이스방에 왔다 이런 느낌 절대 안 들어요. 그냥 약간 시원한 느낌은 날 수 있지만 그렇게 추울 정도의 시원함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뭘 발라도 피부가 이렇게 때 안 미는 것처럼 이렇게 하얗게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이거를 신경 써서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도 하, 이렇게 하얗게 좀 올라와서 배기 싫더라고요. 아, 그것은 우리가 좀 피부 속까지, 속까지 추부, 수분을 채워주지 못했다. 요렇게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지금 좀 발랐어요. 근데, 음, 가장 중요한 거는 겔을 조금 끈적인 느낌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건조해서 바르고 나서 금방 조금 뽀송해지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뭐 피부 타입에 따라서 뭐 흡수가 되는 거에 따라 조금씩 다르니까, 네. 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 위에 크림을 조금 발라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기본으로 어, 우리가 스킨 바르듯이, 근데 사실 겨울, 가을, 겨울에는 스킨을 발라버리면 조금 이렇게 날아가는 느낌이 있어요. 네, 날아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거 하고 나서 로션을 발라도 조금 건조한 느낌이 있는데, 어, 앞에 요거 알로에, 알로에 겔 요거를 천연 보습제를 한번 좀 발라주시고 나서, 예를 들어 뭐 이런 발효효소 수분크림이라든가 아니면 정말 수분 탱크, 저희가 장난으로 아 이름을 좀 바꿔보자 해서 수분 콸콸콸 <laughs> 수분 콸콸콸 크림이 어떻냐 막 장난으로 했었는데, 어, 수분이 그 정도로 얘는 정말 많아요. 히알루론산을 많이 넣기 때문에, 그 주 재료기 때문에, 어, 공기 중에 육천 배까지 끌어들이는 성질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얘는 수분이, 어, 탱크, 탱크다, 뭐 수분 방패다, 수분 콸콸콸이다 할 정도로, 네, 이게 수분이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쇼퍼홀릭님. Hello 쇼퍼, 쇼퍼홀릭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알로에 스르륵님 어서오세요. 알로에 이렇게 먼저 먼저 발라주고 나서 그 뒤에 이렇게 수분크림을 좀 발라주시면 좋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보여드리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감사합니다 팔로우. 요런데 약간 좀 쫀쫀한? 쫀쫀한 느낌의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쫀쫀한 느낌의 수분크림인데, 저희께 제품이, 어, 객관적으로 크림이라고 해서 꾸덕하거나 되게 바르기 좀 불편한 느낌의 크림이 아니에요. 그냥 바를 때 자체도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굉장히 촉촉해요. 그래서 이, 제가 이쪽 손을 좀 많이 텄어요. 이쪽 손으로 조금 보여드려 볼게요. 근데 요거는 저희가 발효효소 성분을 좀 넣었어요. 그래서 갈, 갈락토미세스, 갈락토미세스라는 <laughs> 성분인데 참 이거를 예쁘게 발음하고 싶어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들어가서 조금 피부의 어떤 탄력적인 부분, 그 다음에 면역력을 조금 도와주는 성질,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발랐을 때, 어, 촉촉하면서 음, 끈적임이 없고, 좀 중요한 것은 이렇게 피부가 좀 윤이 나 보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번쩍번쩍 윤이 나 보이시고 싶은 분들은 요거 쓰시면 좋아요. 요렇게 약간 조금 윤이 나 보여요. 이렇게 좀 피부가 좀 광이 나는데, 보이시나요? 이 화면으로 이렇게. 네. 그리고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음, 저희가 수분 탱크, 수분 콸콸콸이라고도 표현하죠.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벌써 순두부 제형이에요. 순두부 제형. 순두부 제형이어서 이렇게 좀 떠가지고 요렇게 해서 제가 보여드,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를 때, 어, 바르면서 이렇게 수분이 막 올라오거든요, 여러분. 어, 이렇게, 이렇게 수분 물방울 올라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잘 표현이 되려나? 보이세요? 지금 수분이죠, 물. 어, 요런 수분이 이렇게 바르면서 막 올라와요, 이렇게. 근데 고객님들이 아셔야 되는 게, 효슈님 어서오세요. 아셔야 되는 게, 이렇게 크림이 바르면서 이렇게 막 올라와요. 수분이 막 바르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순두부같이 몽글몽글한 제형 자체가 얘가 수분을 깔득 머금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깔득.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발랐을 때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아예 수분 자체. 근데 이게 여러분도 아셔야 되는 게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날아가서 금방 없어지는 게 아니라 머금, 머금고 있고 피부 속까지 끝까지 들어가서 수분을 딱 충전, 장전을 딱 해버리기 때문에 고객님들 뭔가 바르고 나서 금방 건조해져요. 또는 계속 그 화장품을 쓰는데 뭔가 쓰고 나서 한 달 뒤, 두 달 뒤에도 뭔가 달라지는 게 없고 그냥 그저 그래요 하시는 분들. 네, 계속해서 피부는 건조하고 당겨요. 그리고 주름은 점점 깊어져요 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수분을 많이 넣어보세요. 피부에. 네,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얘는 우리 발효효소 요 핑크통, 핑크크림은 어, 되게 쫀쫀한 느낌의 어떤 기본적인 수분크림의 제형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발효효소 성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탄력과 피부의 면역을 좀 챙겨주는 친구고, 어, 요거 히알루론산 많이 들어가 있는 친구, 가득 들어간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몽글몽글 순두부 제형인데 요게 다 완전히 진짜 수분이에요. 그래서 빰 이렇게 터지듯이 수분이, 네, 수분 탱크 방패 크림. 저희가 장난으로 맨날 수분 콸콸콸 크림으로 하자 이러는데 그 정도로 굉장히 수분감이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끈적이거나 그렇지 않고 굉장히 촉촉하게. 또 두 개 다 사실 광은 조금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한번 바르시고 조금 뭔가 이렇게 조금 더 유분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 두세 번 더, 더 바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세 번. 그러면 정말 번질번질 <laughs> 피부에 윤이 나 보이는, 네, 그런 거 조금 기대하실 수 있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 보여드렸듯이 천오십팔 이 soothing 젤을 어, 기본적으로 먼저 까세요. 까셔서 어떤 보습제 역할, 어, 스킨, 스킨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일부러 가을이나 겨울에는 스킨 안 쓰고 오히려 겔을 쓰거든요. 스킨이 날아가 버릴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겔을 쓰는 좀 편이에요. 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도 차라리 좀 스킨을 날아간다, 만약에 좀 날아간다 싶으면 차라리 스킨보다는 이 겔을 쓰셔서 겔로 피부 표면을 한번 쫙 이렇게 해주세요. 쫙 도포해서 쫙 이렇게 한번 발라놓고 나서 뭐 갖고 계신 수분크림을 좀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 거 요 발효효소 수분크림 또는 요렇게 네, 수분 탱크크림 요렇게 해서 한 번 더 발라주시면 굉장히 촉촉하고 일단 수분 방패가 돼요. 정말 보호막이 딱 돼주기 때문에 아무리 건조해도 뭔가 차가운 바람이 불어도 우리 이제 히터 많이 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도 굉장히 좋아요. 어, 요거 작은 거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 고객님들이 요즘에 일 인 가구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아, 우리는 이렇게 큰 게 필요가 없어요. 일 인 가구들은 그냥 쬐끄만 거 하나 사서 이렇게 발라서 빨리빨리 소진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얘는 천 밀리리터짜리고 펌프형, 얘는 이렇게 뚜껑형인데 이렇게 삼백 밀리리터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 음, 좀 많이 쓰시고 온 가족 쓰시기엔 요런 게 좋지만 그냥 일 인이 혼자 쓰시기엔 요런 거 편하시니까 요거 삼백 밀리리터 가져가시면 돼요. 어, 요거 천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똑같은 거고 양의 차이라는 거, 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어, 알로에 뭐 여름에만 쓰는 거 아닌가요? 뭐 더울 때 쓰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 더울 때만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고 우리가 알로에 같은 경우에는 뭐 피부 뭐 진정 효과도 있고 뭐 보습 효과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피부에 영양 공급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피부의 어떤 컨디션, 컨디션을 조금 이렇게 조정해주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로에 뭐 위장에 안 좋을 때도 많이 드시고 건강식품으로도 많이 드시잖아요. 그 정도로 알로에가 영양제 같은 느낌이어서 우리 피부에도 영양제를 어떻게 여름만 먹겠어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쓰시면 되고 또 가을과 겨울에는 음, 요 soothing 젤을 또 그거에 맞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스킨이 좀 금방 날아가 버린다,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알로에 겔로 차라리 스킨 대용으로 요 알로에 겔을 쓰시고, 그리고 로션도 바르시고 크림 바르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것만 먼저 바르시고 뭐 이렇게 발효효소 크림이라든가 요런 거, 이렇게 우리 요게 수분 방패크림, 수분 탱크크림 요렇게 한번 같이 발라주시면 좋은데요. 제가 제형 한번 조금 보여드리고, 네, 뭐 처음 저희 거 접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어, 무색이에요. 무색이고 향은 싱그러운 알로에 향이에요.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느낌. 네, 이렇게 돼서 어, 일단 뭐 피부에 뭐 바르기 전에 이렇게 한 번씩 쭉 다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다 해주시고, 네, 이렇게 다 해주시고, 어, 그리고 나서 이렇게 피부에 한번 그냥 이렇게 쫙 스킨 대신 그냥 여러분들 딱 세수하고 나오셔서 바로 이렇게 한번 쫙 발라주세요. 발라주시고 저희 갈락토미세스, 갈락토미세스라는 발효효소 성분이 들어간 피부에 조금 쫀쫀함과 그리고 뭐 피부의 면역에 조금 관심을 두시고 또 정말 노멀, 그러니까 기본 제형의 수분크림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구매를 하시면 돼요. 발효효소 이렇게 굉장히 쫀쫀해요. 이렇게 캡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일단은 수분감이 되게 많아서 좋아요. 이렇게 이런 느낌. 이렇게 알로에를 기본으로 깔고 알로에를 기본으로 깔고 나서 그 위에 이렇게 크림을 쫙 발라주면 어, 사실 이렇게 어, 굉장히 촉촉하네요. 이게 수분이 이 정도면은 오래 가요. 와, 수분감이 엄청난데요. 굉장히 촉촉하고 이렇게 요런 어떤 피부의 윤이라든가 좀 이렇게, 네, 요런 좀 광이 난다는 거, 요런 광이 나요. 네, 이렇게 광이 나거든요. 좀 피부가 윤, 윤, 윤질윤질해, 윤질윤질해 보이는 약간 요런 광들, 요렇게, 네, 요렇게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엔 저희가 히알루론산, 히알루론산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순두부. 약간 느낌이 순두부 같아요. 이게 이렇게 뭔가 이런 느낌이 다 수분이거든요. 수분? 수분 엄청나죠. 요렇게 수분. 요런 느낌의 수분이에요. 얘는 진짜 신기한 게 바르면서 물방울이 막 올라와요. 수분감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보여드리면 제가 물방울을 다 죽여버렸는데 <laughs> 보이세요? 요런 수분들이 막 올라오거든요. 이게 지금 물기잖아요. 물기 수분. 네. 근데 이게 금방 딱 증발해서 날아가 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계속 촉촉하다는 거, 끝까지 촉촉하다는 거, 그게 가장 팩트인데, 가장 또 어떻게 보면 포인트인데, 이렇게, 네, 요렇게, 요런 느낌. 멀리서도 딱 보이시죠? 이렇게 엄청나게 촉촉해 보이는 거. 어, 그래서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 알로에 겔 갖고 계신 고객님들은 음, 뭐 가을이라서 좀 덜 쓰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스킨 대신 더 많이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크림을 딱 도포를 해주시면 수분감이 평소보다 더 두 배고, 그 다음에 피부 속까지 굉장히 피, 피부 속까지 수분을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촉촉하고 그 유지력이 조금 오래 가요. 네, 확실히 저도 그냥 크림만 발라서 이렇게 보여드렸을 때랑 아무래도 이 알로에를 앞, 일단 일 번으로 딱 깔고 나서 크림을 위에 발라주면 훨씬 촉촉하거든요. 뭐 중간에 로션을 더 바르셔도 되고, 어, 일단 저희 알로에 soothing 젤 얘를 먼저 기본으로 까시면서 그 위에 로션도 바르시고 크림도 바르시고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지금 극건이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방송에 들어올 땐 일부러 아무것도 안 발라요. 네, 근데 보이세요? 아직도 다 스며, 저는 되게 빨리 스며드는데 아직도 이렇게 촉촉한 느낌들이 나요. 보이시죠? 요런 거. 네, 요게 오래 가요. 정말 오래 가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뭐 만약에 수분을 진짜 많이 머금고 있는 수분크림을 원하신다 하시면 요거 히알루론산, 네, 요거 저희 수분 방패크림, 수분 탱크크림 요거를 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저는 그냥 기본 어, 수분크림을 원해요. 그리고 뭔가 피부의 면역과 탄력에 조금 집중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발효효소, 발효효소 크림 요거를 조금 구매를 해주시면 좋고요. 어, 얘는 진짜 사계절 없어서는 안 될 친구예요. 또 여름은 여름대로 그렇고 가을 겨울에는 우리가 피부 보습제로 또 가장 일 번, 오히려 스킨보다는 얘를 조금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이렇게 쫀쫀한 맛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오늘은 조금 방송을 약간 짧게 짧게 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만약에 방송을 나중에 보실 수도 있고, 저희 퓨리는 항상 스토어에 물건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어, 혹시 만약에 갑자기 구매를 원하시게 될 때 제가 방송을 하지 않았을 때 저희 스토어에 와서 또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또 팔로우도 좀 해주시고 막 장바구니에 <laughs> 많이 넣어주셨는데 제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어서 막 인사를 못 드렸는데, 네, 어, 오늘 이렇게 저희 데이랑스 수분크림 두 종류랑 그리고 어, 알로에 수딩젤 이건 천 밀리리터짜리랑 얘는 똑같은 거예요. 얘는 삼백 밀리리터 양의 차이라는 거 요렇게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객님들 오늘 날씨가 그래도 약간 더워요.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 어, 지금 위드 코로나 해서 또 열심히 또 많이 생활하고 계신데 또, 또 생활 속에서 순간순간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